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1월 9일 마감한 외국인과 기관 매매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2.63%로 큰 폭으로 상승 마감했고요. 미국 연준 긴축 완화 기대감에 외국인이 6,586억 순매수, 기관이 이제 7,380억 순매수로 인해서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코스피 기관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코스피 기관 삼성전자를 제일 많이 샀고요. 1,549억, 카카오, LG전자, 네이버, 현대차, SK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기아, LG화학, 카카오페이 이렇게 이제 순매수가 이루어졌고요. 순매도 종목으로는 이제 SK이노베이션, S-오일, SK텔레콤, 한국전력, CJ제일제당, 삼성생명, LG이노텍, KT, 테이팩스, TYM, 한국항공우주 이렇게 순매도가 이루어졌습니다. 양매수 종목을 살펴보면 삼성전자, 카카오, LG전자, 네이버, 현대차, SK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기아, LG화학, 카카오페이, 두산에너빌리티, KB금융, 카카오뱅크, 대한유화 이렇게 이제 양매수가 이루어졌습니다. 특징적으로 좀 보면은 삼성전자가 보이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네이버, 카카오, LG전자들이 이제 상승을 했는데 미국 주요 기술주가 상승했죠. 미국 나스닥 지수도 이제 2% 넘게 큰 폭으로 오늘 상승해서 이 반도체랑 인터넷주랑 IT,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반도체, 인터넷, 네이버, 카카오, IT 대표주들이 이제 미국 주요 기술주들에 의해서 상승하였습니다. 코스피 외국인 매매 동향을 보면 삼성전자 1844억 순매수, SK하이닉스, 네이버, 기아, 신한지주, LG생활건강, 카카오뱅크, 현대차, 카카오, 아모레퍼시픽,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순매수가 이루어졌고요. 순매도로는 이제 현대모비스, LG, 한화솔루션, 포스코케미칼, LG이노텍, 팬오션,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 SDI, 셀트리온, 서울가스 이렇게 이제 순매도가 이루어졌습니다. 양매수 종목을 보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네이버, 기아, 신한지주, LG생활건강, 카카오뱅크, 현대차, 카카오, 아모레퍼시픽, 두산에너빌리티, LG에너지솔루션, 하이브, KB금융, NC소프트, LG전자, 크래프톤, FNF 거의 다 양매수가 다 이루어졌네요. 여기서 보면은 이제 2차전지 관련주들이 이제 보이죠. 2차전지 관련주들이 LG에너지솔루션이라든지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등이 이제 올랐는데, 2차전지들이 이제 북미 지역의 전기차 시장 성장 기대감 속에서 국내 3사 점유율의 상승 전망 등에 의해서 간만에 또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2차전지 전기차 테마주들이 올랐습니다. 코스닥도 1.78% 상승했는데요. 마찬가지로 이제 미국 연준 긴축 완화 기대감에 외국인이 이제 252억, 외국인이 252억 순매수, 기관이 이제 51억 순매수로 인해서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코스닥 기관 매매 동향을 보면 SM을 제일 많이 샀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나노 신소재, L&F, 셀트리온 헬스케어, JI펜터, HLB, 주성엔지니어링, 에코프로비엠, 제우스, 파라다이스, SPG 이렇게 이제 순매수가 이루어졌습니다. SPG는 지난주 금요일날 관심 종목으로도 말씀드렸었죠. 순매도 종목으로는 이제 오스템 임플란트, ST팜, HFR, IG엔터테인먼트, 뉴프렉스, 스튜디오 드래곤, 네오위즈, 레고캠바이오, 디어유, 레이, 로바렉스, 에코프로 이렇게 이제 순매도가 이루어졌습니다. 코스닥 기관 외국인 양매수를 좀 보면 SM, 레인보우 로보틱스, 나노신소재, L&F, JI펜터, 에코프로비엠, 파라다이스 이렇게 이제 순매수가 이루어졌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이제 관심주로도 말씀드렸었죠. 이제 오늘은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제 그 AI 인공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갔는데요. 셀바스 AI라든지. 그래서 삼성전자가 연내 올해 이제 1호 케어 로봇 출시 등에서 이제 이 로봇 관련주라든지 AI 관련주들이 움직였는데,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여기 대표적으로 이제 단기 과열로 이제 30분마다 거래되는데요. 그래도 이제 오늘 또 종가에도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또 셀바스 AI라든지 이런 또 로봇 관련주, 또 휴림 로봇이라든지 로봇 관련주들이 오늘 또 대거 상승했습니다.
코스닥 외국인 매매 동향을 보면은 이제 에코프로비엠을 제일 많이 샀고요. JYP엔터, 안랩, LNF, 인탑스, 카카오게임즈, 카나리아 바이오, 스튜디오 드래곤, 이지옥 스튜디오, 공구우먼, 오리콤, DOU, 위메이드 이렇게 이제 순매수가 이루어졌고요. 순매도 종목으로는 이제 오스템 임플란트, SMG 엔터, YG엔터, 동진쎄미켐, 심텍, ST팜, 에코프로, 다우데이타, 레고캠바이오, 성일하이텍 이렇게 순매도가 이루어졌습니다. 양매수 종목으로 보면은 이제 에코프로 BM, JYP엔터, 안랩, LNF, 인타스, 카카오 게임, 카나리아 바이오, 이지옥 스튜디오, 공구우먼, 위메이드, 삼강 MNT, SM, 지엔원에너지, 미래나노텍, KPS 생명과학 이렇게 이제 순매수가 이루어졌습니다. 특징적으로 보면 이제 안랩이 오늘 양매수가 들어왔는데 이제 안맥이 이제 안철수 의원 관련주죠. 이제 안철수 이 국민의 의원이 이제 당대표 출마 선언에서 안랩 이제 안철수 관련주들이 뭐 써니전자라든지 이런 정치 테마가 움직였고요. 여기서 조금 이제 보실 게 이제 카나리아 바이오가 난소암 치료제 이제 오레고보맙에서 이제 개발을 하고 있는데 여기 이제 기대가 되고 이제 바닥권에서 이제 돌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카나리아 바이오도 관심주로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이고요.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사항 있으면 얼마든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으로 장동우 미래스탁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채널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힘드시거나 혼자 하기 힘드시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 또 간만에 양시장 미국발 훈풍에 의해서 코스피는 2.63%, 코스닥은 1.78% 이렇게 상승했는데요. 모든 분들 오늘 시장도 고생 많으셨고요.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